음악은 모든 지혜와 철학보다 더 높은 계시입니다. 잘못된 음을 연주하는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열정 없이 플레이하는 것은 변명의 여지가 없습니다. 예술을 연습할 뿐만 아니라 그 비밀을 파헤쳐 보세요. 예술과 지식은 인간을 신성으로 끌어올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 음악은 남자의 마음에 불을 붙여야 하고 여자의 눈에서는 눈물을 흘리게 해야 합니다. 나는 목구멍으로 운명을 붙잡을 것이다. 그것은 결코 나를 완전히 압도하지 못할 것입니다. 삶의 짐을 덜어주고 자신의 행복을 다른 사람에게 풀어줄 수 있는 음악이 되길 바랍니다. 음악은 영적인 삶과 감각적인 삶 사이의 중재자입니다. 음악은 인류를 포괄하지만 인간이 이해할 수 없는 더 높은 지식의 세계로 들어가는 유일한 무형의 입구입니다. 음악은 정신이 살고 생각하고 발명하는 전기적 토양입니다. 자신의 실수를 스스로 인정해야 하는 것보다 더 견딜 수 없는 것은 없습니다. 인재와 업계를 꿈꾸는 이들에게 지금까지 더 이상은 없다라고 말할 수 있는 장벽은 세워지지 않았습니다. 음악은 침묵의 잔을 채우는 포도주이다. 내가 그것을 메모에 기록할 때까지 신호음이 울리고 포효하고 폭풍우가 몰아칩니다. 미술, 누가 그녀를 이해합니까? 이 위대한 여신에 관해 누구와 상담할 수 있습니까? 음악은 아름답고 시적인 것들을 마음에 전하는 신성한 방법입니다. 나는 운명의 목을 움켜쥘 것이다. 진정한 예술가는 자랑스러워하지 않습니다. 불행하게도 예술에는 한계가 없다는 것을 압니다. 그는 목표에서 얼마나 멀리 떨어져 있는지 어둡게 느낍니다. 내 음악을 이해하는 사람은 다시는 불행을 알 수 없습니다. 자녀에게 미덕을 추천하십시오. 금이 아니라 그것만으로도 그들을 행복하게 할 수 있다. 나는 지금까지 내가 한 일에 만족하지 않는다. 이제부터 나는 더 나은 작곡가가 될 것이다. 음악은 더 높은 지식의 세계로 들어가는 유일한 무형의 입구입니다. 나는 명예와 명예를 위해 글을 쓴다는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내 마음속에 있는 것이 밖으로 나와야 합니다. 그것이 내가 작곡을 하는 이유다. 예술은 우리에게 가만히 있지 말 것을 요구합니다. 예술가는 철학자여야 한다. 나는 음악이 모든 지혜와 철학보다 더 높은 계시라고 생각하지 않는 세상을 경멸합니다. 잘못된 음을 연주하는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열정 없이 플레이하는 것은 변명의 여지가 없습니다. 음색이 신체에 중요하듯이 인간의 정신도 중요합니다. 나는 나 자신이고 내가 있는 곳은 내 자신의 행위 때문이다. 음악은 꿈과 같습니다. 내가 들을 수 없는 것. 음악은 아름답고 시적인 것들을 마음에 전하는 신성한 방법입니다. 음악은 모든 지혜와 철학보다 더 높은 계시입니다. 잘못된 음을 연주하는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열정 없이 플레이하는 것은 변명의 여지가 없습니다. 예술을 연습할 뿐만 아니라 그 비밀을 파헤쳐 보세요. 예술과 지식은 인간을 신성으로 끌어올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 음악은 남자의 마음에 불을 붙여야 하고 여자의 눈에서는 눈물을 흘리게 해야 합니다. 나는 목구멍으로 운명을 붙잡을 것이다. 그것은 결코 나를 완전히 압도하지 못할 것입니다. 삶의 짐을 덜어주고 자신의 행복을 다른 사람에게 풀어줄 수 있는 음악이 되길 바랍니다. 음악은 영적인 삶과 감각적인 삶 사이의 중재자입니다. 음악은 인류를 포괄하지만 인간이 이해할 수 없는 더 높은 지식의 세계로 들어가는 유일한 무형의 입구입니다. 음악은 정신이 살고 생각하고 발명하는 전기적 토양입니다. 자신의 실수를 스스로 인정해야 하는 것보다 더 견딜 수 없는 것은 없습니다. 인재와 업계를 꿈꾸는 이들에게 지금까지 더 이상은 없다라고 말할 수 있는 장벽은 세워지지 않았습니다. 음악은 침묵의 잔을 채우는 포도주이다. 내가 그것을 메모에 기록할 때까지 신호음이 울리고 포효하고 폭풍우가 몰아칩니다. 미술, 누가 그녀를 이해합니까? 이 위대한 여신에 관해 누구와 상담할 수 있습니까? 음악은 아름답고 시적인 것들을 마음에 전하는 신성한 방법입니다. 나는 운명의 목을 움켜쥘 것이다. 진정한 예술가는 자랑스러워하지 않습니다. 불행하게도 예술에는 한계가 없다는 것을 압니다. 그는 목표에서 얼마나 멀리 떨어져 있는지 어둡게 느낍니다. 내 음악을 이해하는 사람은 다시는 불행을 알 수 없습니다. 자녀에게 미덕을 추천하십시오. 금이 아니라 그것만으로도 그들을 행복하게 할 수 있다. 나는 지금까지 내가 한 일에 만족하지 않는다. 이제부터 나는 더 나은 작곡가가 될 것이다. 음악은 더 높은 지식의 세계로 들어가는 유일한 무형의 입구입니다. 나는 명예와 명예를 위해 글을 쓴다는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내 마음속에 있는 것이 밖으로 나와야 합니다. 그것이 내가 작곡을 하는 이유다. 예술은 우리에게 가만히 있지 말 것을 요구합니다. 예술가는 철학자여야 한다. 나는 음악이 모든 지혜와 철학보다 더 높은 계시라고 생각하지 않는 세상을 경멸합니다. 잘못된 음을 연주하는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열정 없이 플레이하는 것은 변명의 여지가 없습니다. 음색이 신체에 중요하듯이 인간의 정신도 중요합니다. 나는 나 자신이고 내가 있는 곳은 내 자신의 행위 때문이다. 음악은 꿈과 같습니다. 내가 들을 수 없는 것. 음악은 아름답고 시적인 것들을 마음에 전하는 신성한 방법입니다.